네, 건강톡톡 시간입니다. 세월호 참사 5주기가 지난 지금도 참 생각만 하면 가슴이 먹먹한데요. 실제로 참사 당시 가슴에 통증을 느끼는 심장병 환자들이 급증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
네, 국가적인 재난 앞에 온 국민이 함께 아팠다는 게 근거 자료로 처음 나온 건데요. 박광식 의학 전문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박 기자, 국가적 재난으로 가슴이 아프고 짓눌리는 감정이 이렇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. 이런 사례들이 외국에도 있습니까?
네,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미국의 9.11 테러나요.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 같은 이 국가적 재난이 국민 건강, 그중에서도 심혈관 질환 발생에 영향을 줬다는 연구들이 있었는데요. 이 국민적 슬픔과 절망이 실제 건강 상태에 영향을 끼친 사례들입니다. 이번에 우리나라에서도 세월호 참사라는 국가적 재난이 국민 건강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연구가 최근 발표됐습니다. 서울의대 연구팀이 세월호 참사 4월 16일을 기준으로 한 달 전인 2014년 3월 15일부터 참사 이후 6월 17일까지 세 달 동안 전국 응급실에 내원한 급성 심장병 환자 2만여 명을 전수조사했습니다. 이어 이 세월호 참사 전후 일주일 단위로 나눠 해당 주의 심장병 발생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 세월호 참사 이전과 비교해 참사가 있던 첫 주에 응급실을 방문한 심장병 환자가 9% 증가했고 넷째 주에 다시 8%가 늘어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.
네, 심장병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텐데 심장 질환별로 조사된 게 있습니까?
네, 심장병에는 협심증이나 그리고 심근경색, 그리고 부정맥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구체적으로 가슴이 쓰리듯 아픈 협심증과 이 쥐어짜듯 아픈 심근경색으로 내원한 환자는 세월호 1주차에 각각 7%, 8%씩 증가했습니다. 특히 심근경색 환자는 참사 4주차에 10% 그러니까 증가했는데요. 무엇보다 이 가슴이 두근거리고 심장박동이 이렇게 불규칙한 부정맥 환자는 참사가 있던 첫 주에 전국적으로 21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당시 세월호 참사를 온 국민이 TV를 통해 생생히 지켜봤는데요. 꽃 같은 나이의 청소년들이 이 속절없이 목숨을 잃는 사태를 지켜본 사람들은 깊은 슬픔과 울분을 느꼈을 겁니다. 특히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의 경우 심한 스트레스로 작용해 심장에 부담을 준 것으로 보이는데요. 정서적인 울분과 스트레스가 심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전문가의 말 들어보시죠.
심장에 자율신경이 많이 분포해 있기 때문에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혈관이 수축하고 심박동수가 증가하게 됩니다. 아주 극도의 어떤 심리적인 또는 육체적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심장이 일시적으로 기능을 상실해서 심부전이 오고 마치 심근경색처럼 응급실로 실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
네, 조사 결과를 보면 세월호 참사가 있던 주뿐만이 아니라 다시 4주차에 대해서도 환자가 증가했다. 근데 이거 왜 그런 겁니까?
네, 좋은 지적이신데요. 사실 연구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연구 결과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성별과 연령에 따라서 심장병 발생이 달라졌는데요. 남성과 65세 미만에선 세월호 참사가 있던 첫 주에 심장병 발생이 각각 11%, 15%씩 증가했습니다. 반면 여성과 65세 이상에선 참사 4주차에 각각 12%, 11%씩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어떻게 설명이 가능한지 이번 연구를 주도한 전문가의 말 들어보시죠.
세월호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, 그러니까 유족들이나 또는 찾지 못한 시신들을 수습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해결 과정과 관련해서 또 정부의 발표나 대응과 관련해서 사실은 굳이 관련성이 있다는 가정을 한다면 그 시기에 어떤 생겼던 일들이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는 있습니다.
미루어 보건대 남성과 65세 미만에서 건강 영향이 세월호 있던 주에 즉각적으로 나타난 점은 상대적으로 사회적인 뉴스나 현상에 대해 조금 더 노출이 많은 탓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. 정리해보면 우리나라 역시 국가적인, 특히 국민들에게 영향을 많이 주는 재난이 발생했을 때 이 심혈관 질환을 비롯한 건강에 대한 영향이 발생할 수 있다는 중요한 근거 자료가 처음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건강톡톡 박광식 의학전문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잘 봤습니다.